두부야, 두부야, 연습해야 돼.
누구야? 아, 누구야?
어떻게? 오, 연습 잘 되는데, 잘 되는데.
누구야? 왜 기다려?
부경아, 뒷발을 좀 더 단단하게 묶어야겠다.
발이. 응. 여기요.
여기도 되게 설렁하다.
뒷발은, 앞발은 큰데, 딱 맞는데, 뒷발이 좀 작잖아.
뭐 말 달리는 소리가 나?
어.
두부야 잠시만. 딱 이렇게 하고 슉 하고.
두덩이
벗겨진다. 뒷발이 벗겨지니까.
뒷발이 어떻게 더 작을 수 있지?
뒷발이 원래 더 작아. 앞발이 더 크더라.
두부야 기다려봐.
됐어.
됐어, 됐어.
아, 아직 안 됐어. 아직 안 돼.
너무 꽉 조이지 마.
저걸 저런 걸 왜 샀어?
얘가 발이 너무 상처가 나서.
응. 발이.
두부야.
자, 걸어보세요.
얘가 걸어다니는 모습이 너무 웃겨.
띠야, 일로 와.
두부야.
슈!
두부야. 두부야.
벗겨진다, 벗겨진다, 벗겨진다. 아닌가? 벗겨진 거 아닌가?
지금 밥 먹을 때죠. 밥 줬어?
아따!
두부
헐.
헐!
두부야, 밥 먹자.
지금 방정맞게 뛰어?
아이고, 뛰는 모습이 참.